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의 사연. 31살에 수능을 다시 봐서 의대를 가고 싶대요. 네, 의대를 가려는 이유는 회사 생활이 너무 재미가 없고 보람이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예요. 근데 지금도 이제 내신이 1.6등급이고 수능 문제를 지금도 가끔 풀어보는데 점수가 잘 나온대요. 대단하시네요. 지금도 수능 문제를. 저도 수능 문제 가끔 풀어보거든요. 왜냐면 얼마나 어렵게 나오는지 영어가 그거 보려고. 그런데 아직도 이렇게 틈틈이 풀어보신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딱히 결혼 생활도 없고 퇴사해서 2년 정도 잡고 하면은 붙을 것 같은데 수술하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수술하는 의사? 외과? 외과는 굉장히 힘들고 돈도 좀 안 된다고 들었는데. <laughs> 성형수술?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근데 외과 의사 훌륭하시죠. 예. 나이는 많지만 외과 쪽, 아, 외과. 나이는 많지만 외과로 가면 대학병원 스태프로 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현실을 잘 모르고 하는 이야기일까요? 글쎄요. 31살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왜 그러냐 하면은 그냥 남들보다 조금 이제 늦으신 것 뿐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여러분들이 잡을 가졌을 때 내게 맞는 잡을 찾아서 계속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은 솔직히 한 직업을 10년에서 20년 정도 하고 나면 max, 그러니까 지치거든요. 그 잡에 대해서. 그래서 다음 잡을 어차피 또 찾아요. 근데 어차피 인생이란 게 그래서 평생 한 가지 잡만 갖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너무 늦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회사 생활에 보람을 못 느끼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그리고 조건도 어느 정도 되고 하기 때문에 해보고 싶다. 저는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외과 의사가 안 되더라도 여러 가지로 일단은 시작을 하시고 나면 생각보다 잘 안 되면 전문대를 가셔서 의과에서 다루는 기계들을 다루는 선생님이 되실 수도 있고, 실제로 현실은요, 가서 보시면 돼요. 사람들이 보는 것보다 모든 업종은요, 가서 내가 들어가서 보는 게 훨씬 더 가능성이 많고, 그리고 선택의 여지가 많아요. 겉에서 보는 것보다는. 그래서 저는 충분히 가능하고, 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응원해 드릴 만한, 예, 그런 사연인 것 같아요. 절대 이게 여러분 나이 때문에 포기하시거나 그럴 조건은 절대 아닐 것 같습니다. 예, 충분히 아주 훌륭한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